우리는 평균 인생의 90%를 실내에서 지냅니다. 그런데 실내 공기가 실외 공기보다 오히려 2배에서 5배까지 더 나쁠 수 있다는 사실은 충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집안에서는 휘발성 유기화합물질, 즉 VOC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 물질들은 바닥재나 가구, 벽 등에서 나올 수 있는 가스 성분들입니다. 휘발성 유기화합물질 외에도 공기 중에는 박테리아, 바이러스, 알레르겐, 곰팡이 균은 물론이고 바퀴벌레와 집먼지 진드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염물질에 둘러싸여 있는 이러한 환경 속에서 어떻게 실내 오염물질을 줄일 수 있을까요? 엣모스피어 스카이 공기정화 시스템은 공기청정기를 생산하는 주요 경쟁자들 중에서 알레르겐뿐만 아니라 다른 오염물질을 함께 제거하는 가장 뛰어난 HEPA 공기정화 시스템입니다. 엣모스피어 스카이 시스템은 경쟁사들 중에서 요리할 때 나는 냄새나 애완동물 냄새, 포르말린이나 곰팡이 냄새, 오존과 같은 화학물질 냄새까지도 줄여주는 유일한 공기정화 시스템입니다. 엣모스피어 스카이 시스템은 자체 IntelliFlow 테크놀로지와 함께 다음과 같은 기능을 갖췄습니다. 입자 감지 센서 기능을 갖춘 3중 공기정화 시스템 및 보다 넓은 장소의 공기를 정화시키기 위해 풍량을 높일 수 있는 모터 디자인. 첫 번째 공기정화 과정은 예비 필터입니다. 예비 필터는 옷의 보풀악이나 애완동물의 털과 같이 공기 중 가장 큰 입자의 오염물질을 걸러줍니다. 두 번째 공기정화 과정은 HEPA 필터입니다. HEPA 필터는 공기 중의 박테리아나 바이러스, 꽃가루 등을 줄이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사실 HEPA 필터는 머리카락 평균 두께보다 7,000배나 가는 오염물질을 걸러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HEPA 필터를 통과하는 이와 같은 오염물질의 99.99%까지 감소시킵니다. 마지막 공기 정화는 카본 필터입니다. 카본 필터는 집안의 불쾌한 냄새뿐만 아니라 유해한 가스 냄새까지도 줄여줍니다. 엣모스피어 스카이 시스템의 혁신적인 테크놀로지 중 하나는 연결 기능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원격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기기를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 연결 기능은 원격 조정 이상의 기능을 갖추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실내 공기의 질과 필터의 상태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엣모스피어 스카이 시스템의 또 다른 장점 중 하나는 보증 기간을 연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기에 대해 2년간 품질을 보증해드립니다. 게다가 필터 교체 시기가 되어서 제때 필터를 구입하실 경우에는 추가 품질 보증 기간을 최대 3년까지 연장해드립니다. 엣모스피어 스카이 시스템은 5년이 넘는 연구와 개발 결과에 따른 산물로서 우리의 최고 공기정화 시스템입니다. 여러분이 숨쉬는 공기의 질이 걱정되신다면 엣모스피어 스카이 공기정화 시스템을 구입하십시오. 깨끗한 공기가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